약속 장소에 10분 일찍 도착했습니다. 그 짧은 기다림 속에서 당신은 어떤 행동을 하나요? 네 가지 행동 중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지금의 선택은 당신이 세상과 마주하는 태도, 그리고 마음을 지키는 방식을 비춰줍니다. A. 책을 꺼내 읽는다. 조용히 가방에서 책을 꺼내 드는 당신은 세상과의 소음을 잠시 멀리하고 스스로의 세계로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당신에게 기다림은 그저 시간의 공백이 아니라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작은 명상의 순간이에요. 책 속 문장 하나에서도 삶의 방향을 찾고 내면의 균형을 회복할 줄 아는 사람. 계획적이고 성실하며 자신이 세운 기준에 책임감이 강한 유형입니다. 다만 모든 걸 완벽히 하려는 마음이 때로는 당신을 조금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가끔은 예상치 못한 흐름에 몸을 맡겨도 괜찮아요. 당신의 성실함은 이미 충분히 단단하고 그 꾸준함은 앞으로도 당신을 가장 멀리 데려갈 힘이 될 것입니다. B. 카페에 들어간다. 따뜻한 향기와 음악이 흐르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당신은 감각을 통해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사람입니다. 당신에게 기다림은 그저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 스스로에게 작은 여유를 선물하는 시간이죠. 커피 한 모금, 잔잔한 소음, 창가에 스며드는 햇살 속에서 당신은 조용히 하루를 정돈합니다. 감성이 풍부하고 자신의 리듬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 무엇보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길 줄 압니다. 하지만 감정이 커질수록 마음의 중심을 잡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차분하게 멈춰서 자신의 마음을 다시 바라보세요. 당신의 따뜻한 감성은 누군가에게는 편안한 안식이 되고 세상에는 잔잔한 온기를 전해주는 힘이 됩니다. C. 휴대폰을 본다. 당신은 세상과의 연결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메시지를 확인하고 뉴스나 피드를 스크롤하면서 세상의 온도를 세심하게 읽어내죠. 당신에게 기다림은 고요한 고립이 아니라 누군가와 이어지는 소통의 시간입니다. 그만큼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사람과의 연결에서 위로를 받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연결 속에서 너무 많은 정보를 받아들여 스스로를 지치게 할 때도 있죠. 잠시 휴대폰을 내려놓고 지금 이 자리의 공기와 온도를 느껴보세요. 그 순간 세상과의 관계가 아닌 나 자신과의 대화를 회복하게 될 거예요. 그 짧은 고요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다시 단단해집니다.
D. 주변을 구경한다. 당신은 언제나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려는 감각과 호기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표정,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거리의 풍경 하나까지도 당신에겐 작은 영감의 조각이에요. 기다림조차 관찰의 시간으로 바꾸는 당신은 창의적이고 유연하며 세상의 변화에 열린 마음을 지닌 사람입니다. 다만 세상을 바라보느라 정작 자신을 돌아볼 여유를 놓칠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발걸음을 멈추고 내 안의 풍경을 바라보세요. 그 안에도 여전히 자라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세상을 향한 당신의 따뜻한 시선이 이제는 자신에게도 닿길 바랍니다. 그때 당신은 더 단단하고 깊어진 모습으로 다시 세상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기다림은 때로 지루하고 괜히 시간을 낭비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10분은 당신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에요. 누군가는 마음을 가다듬고 누군가는 감성을 채우며 또 누군가는 자신만의 리듬을 만들어가죠. 오늘도 잠깐의 기다림 속에서 당신이 스스로를 돌보고 조용히 숨을 고를 수 있길 바랍니다.